완벽해요. 야, 이건 진짜 대성공이다. 저희 집 주방 후드입니다. 오늘은 이걸 한번 닦아볼 건데, 와, 이거 보세요. 제가 지금 여기 이사 온 지 2년 반 정도 됐는데, 이사 올 때가 이 정도 상태였었고, 그때 한번 이거 닦는다고 엄청 진짜 애를 먹었어요. 근데 그때도 제대로 안 닦아졌어요. 유튜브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영상을 보고 다 따라서 해봤는데 솔직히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잘 되는 영상 보면 좀 이거보다 좀 더럽지 않은 깨끗한 거를 닦는 영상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근데 진짜 이렇게 쪄들었을 때는 이게 생각처럼 안 닦입니다. 유튜브 영상을 한번 보시고 따라했다가 되긴 뭐가 돼 이런 분들 엄청 많으시죠. 저도 그랬어요 진짜. 자, 지금 이거 보시면 이런데도 기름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. 저기 또 동그란 도시락통 같이 생긴 거, 저게 팬인데 저것도 아마 뜯어서 닦아야지 날개에 지금 기름때가 장난 아닐 겁니다. 지금 저희 집이 13년 된 집이거든요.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일단 얘네들을 닦았을 때 잘 닦이냐, 이게 닦이면 다른 것도 다 닦인다는 얘기예요. 지금 이 판은 제가 세척을 위해서 만든 거고요. 여기 아래는 캠핑용 2구짜리 버너입니다. 물을 끓여가지고 과탄산 소다를 넣어가지고 때를 벗기는 걸 해볼 거예요. 제가 준비한 건 이 물을 끓일 수 있는 판, 그리고 집게, 칫솔, 고무장갑, 그리고 좀 시작을 빨리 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을 준비했습니다. 이제 불을 한번 켜볼게요. 부어놓을게요. 아, 막 끓는 거 보이죠? 그리고 과탄산소다 한번 넣어볼게요. 사실 이렇게 물을 끓이기만 해도 효과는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거든요. 와, 막 부글부글 끓는다 벌써. 근데 연기가 왜 다 나한테 오냐. 솔직히 제가 유튜브 보면서 2년 전에 이걸 한번 닦아보려고 했을 때 별의 별짓을 다 했어요. 화학약품부터 시작해갖고 세제, 락스, 구연산, 설탕 이런 거 정보에 나오는 웬만한 거 다 해봤는데 깨끗하게 안 닦였어요. 너무 찌든 때라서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일 효과가 좋은 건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과탄산 소다가 효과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과탄산 소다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쟁반 같은 데 넣고 끓여야 된다. 그러니까 저희 집은 이게 지금 너무 커요. 너무 커가지고 싱크대 볼에 안 들어가요. 싱크대 볼이 저희도 좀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안 들어가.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그래가지고 이 밑에 판을 제가 만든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벌써 이게 막 기름이 둥둥 뜨고 이렇게 찌꺼기가 뜨는 거 보니까 이거 지금 뭔가 되는 것 같아요. 와, 이런 데 봐봐. 손으로만 문대도 기름때가 약간씩 조금씩 없어져요. 탄산소다, 이게 정답이네. 거품을 좀 걷어내 볼게요. 이거 청소의 요지는 뜨거운 과탄산소다. 뜨거운 과탄산소다를 얼마나 오랫동안 여기다가 이렇게 불려주느냐, 그건 것 같아요. 지금 와, 이쪽 겉면도 엄청 노랬었는데 여기 다 녹아 나갔어. 지금 다 불어가지고 살짝 그냥 칫솔만 대기만 하면 다 떨어져 나가요.
와, 깨끗해졌다. 깨끗해졌어. 남아있는 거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쪽도 이제 지금 많이 녹았고, 여기 중간에는 떨어져 나갔고, 여기도 이게 지금 보세요. 다 불어가지고 손만 대면 녹아내릴 정도예요. 야, 진짜 싹싹 닦이는데 칫솔이 이렇게 된다. 칫솔이. 아, 보기 싫다. 이 과정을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한다고 그러면 그때는 정말 깨끗하게 닦아질 것 같아요. 이 후드 커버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 이 옆면을 보시면요, 그 녹아내린 슬러지가 벽면에 가서 다 붙었어요. 이게 아까 그 그릴망에 붙어있던 기름때예요. 아, 너무 지저분하다 진짜. 이렇게 청소가 끝났습니다. 1차 끝났고 판을 깨끗이 닦았습니다. 2차 갑니다. 2차는 지금 이렇게만 해도 풀었던 과탄산소다 그 세제 물을 이렇게 좀 빼는 개념으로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1차, 2차 청소가 끝났습니다. 아, 쟤는 뭔데 또 돈 달라고 그러냐. 주방에 이렇게 불이 3개 있는데 얘가 또 돈 달래네요. 아, 나 미치겠다. 일단 여기다 과탄산소다를 좀 풀어서 넉넉히 풀게요 그냥. 와, 이거 봐. 야, 진짜 엑기스 나온다, 엑기스. 이 과탄산 소다 뜨거운 물이 중요합니다. 뜨거운 물. 물이 뜨거워야 돼. 완벽해요. 제가 진짜 여태까지 유튜브 보면서 이거 닦으려고 여러 번 시도해갖고 실패한 거, 그거 생각해보면 야, 이건 진짜 대성공이다. 이거 뭐 나무랄 데가 없어요. 진짜 깨끗하게 닦아졌어요. 그리고 이거 인터넷에서 주문하면요, 이거 한 개에 한 10,000원도 안 하는 것 같아요. 크기에 따라 조금씩 가격이 틀린 것 같은데 저희 집 것도 이거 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두 개에 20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걸 닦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새 걸 사서 쓰는 것도 방법이에요. 근데 또 사람이 오기가 생기잖아. 이걸 닦고 싶잖아. <laughs> 어쨌든 충분히 뜨거운 물에 그래서 세제를 좀 넉넉히 넣어야 될 것 같고, 오래 불려야 잘 닦인다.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선택한 세척 방법이 맞아떨어졌어요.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다음번에는 이 전등을 붙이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